오케이.
네, 지금 이 나무는 매실나무인데, 이 매실나무가 한 6년 됐는데 6년 동안에 전지를 한 번도 안 해준 나무예요. 이 전지를 한 번도 안 해준 나무 옆집 거를 지금 자르러 왔는데, 어떻게 지금 꽉 차 있는 매실나무가 어떻게 되는지, 그래서 지금 전지를 안 해줄 경우에 여기 와서 보면은, 가까이 와서 보면 이게 다 꽃눈들이 다 죽은 게 보일 거예요. 전지를 안 해주면 밑에 낮은 꽃눈들은 결과지가 다 죽어버려요. 죽어버리니까 그리고 전지를 해주는 게, 해줘야지만 밑에서부터 열매가 많이 달려서 꽃이 많이 펴서 피고 그래서 열매가 실한 게 달릴 수가 있는데, 전지를 안 해주면 끝에 가서만 결과지가 많이 생기고 밑에는 결과지들이 다 죽어버린다고. 다 죽은 거예요. 이거 다 죽은 거예요. 다 이게 죽었다고. 밑에는 다 죽고, 그래도 아직까지 살아있는 것도 많이 있지만 죽은 거 없이 결과지를 많이 남기려면은 어느 정도 먼저 얘기했다시피 이 통풍이 잘 되게 가운데 거부터 잘라주고 안으로 올라간 거 잘라주고 단가지를 많이 남길 거예요. 결과지에서. 여기서 굵고 큰 가지부터 제거를 해야 수형 잡기가 쉬워지고 좀 어떤 거를 잘라야 될지 눈에 보이게 됩니다. 굵은 가지는 손톱으로 자르고, 또 가는 가지는 전동가위로 자르는 게 좀 편하고 빠르겠죠.
이제 좀 나무가 훤해졌죠? 이렇게 훤해지게 만드는 이유가, 가장 큰 이유가 병해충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 훤하게 만드는 건데, 훤하게 만들지 않고 가운데까지 가지가 꽉 차 있을 경우에 지금 전지 꽃이나 잎이 안 나왔을 때도 이렇게 꽉 차 보였던 것을 꽉 차 보이면은
일단은 이 가운데 올라간 거부터 제거를 했고, 이제 끝에 우회로 올라간 끝에 걸 제거를 할 건데, 지금 이 정도 결과지면은 다 실하게 오래 달릴 거니까 이런 것들은 다 놔두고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간 것만 조금 수정을 잘라주면 돼요. 잘라주는 거 저쪽 거는 너무 높아서 원래는 딸 수가 없기 때문에 저건 잘라줘야 되는데, 이걸 좀 높아도 나중에 황매를 다가 떨어지면 죽는다고 놔두라 그래서 일단 놔두는 거예요.
이렇게 가운데를 훤하게 쳐주는 이유는 가운데가 많을 경우 나중에 꽃이 피고 잎이 나고 했을 때는 무성해져요. 무성해지면은 그늘이 지고, 또 병해충은 벌레들은 보통 햇빛을 피해서 나무 그늘이나 나무 밑에 들어가 있는데 거기서 생활을 하는데 여기를 그냥 놔두게 되면 무성해지고 그늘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벌레들이 살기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에 완전히 방제를 해도 방제가 되질 않아요. 그래서 좀 훤하고 방제도 쉽게 한번 했을 경우에 방제 효과가 많이 나게끔 하고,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훤하게 되면 해를 많이 받기 때문에 나무나 과실이 병해충에 피해를 덜 받게 돼서 방제도 덜 하게 되고 나중에 수확할 때 좋은 품질의 매실을 많이 수확할 수 있겠죠.
원래는 지금 얘도 잘라내면 좋은데 올해 수확량이 너무 적을까봐 이거는 일단 남겨놓고 다른 데가 좀 더 클 때가 크면은 그 다음에 한 1, 2년 뒤에 자르는 걸로. 저쪽 저 끝에도 다 잘라야 되는데 저기는 사다리를 놓을 수가 없어요.
저쪽에는 이제 장대로 터는 걸로 남겨놓겠습니다.
끝.